기아 자동차는 전동화 시대에 누구보다 빠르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화하면서 이브이식스와 이브이나인 같은 모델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 기아는 완전히 새로운 전기 에스유브이인 이브이파이브를 선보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기아 라인업에 새로운 숫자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전기 SUV 시장에서 실질적인 대중화를 이끌어갈 핵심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기아 EV5 이천이십육 모델이 어떤 디자인과 기술, 성능, 그리고 경험을 담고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브이파이브의 첫인상은 단어 그대로 미래적입니다. 기아가 최근 전기차에 적용하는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즉 상반된 개념의 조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모습은 강렬하면서도 단순합니다. 전면부는 전통적인 그릴이 사라지고 대신 매끄럽게 이어지는 패널과 디지털 라이팅 시그니처가 자리합니다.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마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인상을 주고 심플하면서도 당당한 에스유브이의 얼굴을 완성합니다. 측면은 각진 캐릭터 라인과 단단한 휠 아치가 힘있는 비율을 보여주며 뒤쪽으로 갈수록 완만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세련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가로로 연결된 테일 램프와 간결한 범퍼 디자인으로 미래적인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브이파이브는 기아가 추구하는 전기차의 새로운 생활 공간을 보여줍니다. 전통적인 버튼은 최소화되고 대신 두 개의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운전석을 감쌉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져 있으며 소프트웨어 중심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기아 커넥트 서비스가 탑재됩니다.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와 같은 친숙한 플랫폼은 물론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소재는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흔적을 보여주고 에스유브이다운 공간 활용성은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기아는 이브이파이브에서 생활 공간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평평하게 설계된 바닥과 넉넉한 헤드룸, 그리고 모듈형 시트 배치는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작은 라운지 같은 느낌을 줍니다. 장거리 여행에서 아이들이 편안하게 앉아 쉴 수 있고 뒷좌석을 접으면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 맞는 실내 공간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아가 이브이나인에서 보여준 mobile living room 콘셉트가 조금 더 실용적이고 대중적인 형태로 이브이파이브에 담긴 셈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브이파이브는 경쟁력이 충분합니다. 전기차 전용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일 회 충전 시 약 오백